화염구 빌드의 링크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. 우선 초보자분들 기준으로, 초보자분들은 조디악에서 연쇄 플러스 1이나 발사체 개수 플러스 2 이런 것들을 배우지를 않으셨죠. 그래서 범위 링크를 기본적으로 두 개를 사용을 해주셔야 됩니다. 다중발사랑 발사체 분리를 사용을 해주셔야 되고, 그 다음에 남는 칸에 4링크라고 하면은 주문 피해 증가, 화염 피해 증가를 넣어주시는 게 좋고, 만약에 5링크, 6링크를 초반에 운 좋게 먹었다 그러면은 아래에 있는 룬들 같은 경우를 넣어주면 좋습니다. 근데 이것들이 효과가 엄청 좋은 룬들은 아니에요. 근데 제가 왜 초보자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냐 하면은 이것들은 전부 드랍으로도 먹을 수 있는 룬들입니다. 좀 좋은 룬들은 이제 합성을 해야만 나오는 룬들이 많아요. 그게 여기 이후 추천에 있는 룬들인데 이것들은 조금 나중에 말씀을 드리고, 조디악에서 연쇄 플러스 1 이거를 먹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발사체 분리를 빼시고 이 딜링크를 더 넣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조디악에서 발사체 개수를 늘려주는 조디악이 있어요. 70레벨이 넘어가야 배울 텐데 그걸 찍으시면 이제 다중발사까지 빼고 딜링크만 다 박아주시면 돼요. 이제 합성으로 나오는 룬 중에 여기 광역 집중 피해부터 마력 폭풍까지는 전부 다 데미지 증폭하고 관련된 룬들이에요. 데미지를 고변산으로 늘려주기 때문에 아주 효율이 좋거든요. 그래서 이것들을 다 박아주시는 거를 목표로 해주시고, 화염관통 같은 경우는 좀 애매합니다. 이게 막 좋은 건 아닌데 그래도 뭐 광역 효과나 발사체 가속보다는 좋은 것 같다 이런 느낌이 있어서 딱히 쓸 게 없어서 쓰는 중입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일반 합성에 있는 3개랑 여기 2개랑 신속한 시전까지 해서 이렇게 6개를 쓰고 있습니다. 여기서 앞으로 제 계획은 신속한 시전이랑 화염관통 있죠? 이것들을 원소 피해 증폭이랑 마력 폭풍으로 바꿔준다, 이런 계획입니다. 주문 피해 증가가 생각보다 딜을 별로 안 올려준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, 뭐 집념, 광역 집중 피해 이런 증폭 룬들보다는 더 증가치가 낮은 게 맞습니다. 근데 이거를 빼게 되면은 다른 거를 넣을 게 없습니다. 그래가지고 저는 일단 그냥 쓰고 있고, 나머지 뭐 이동기 같은 경우는 이거 두 개 다 쓰실 수 있어요. 이건 공격형 이동기라 가지고 쿨타임을 순간이동 같은 거랑 공유를 안 해요. 그래서 둘 다 사용 횟수 달아서 써주시면 좋고, 원수 방출 같은 경우도 딜 타이밍에 써주시면은 4초 동안 데미지가 많이 증폭돼서 시전 속도도 늘어나고 그래서 좋습니다.
그 다음에 수호의 방벽이라는 스킬을 판금법사들 기준으로 봤을 때 수호의 방벽을 많이 쓰시죠. 만약에 천갑옷 입는 법사면은 뭐 냉기 보호막이었나? 스킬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네요. 그걸 쓰실 거고. 근데 이제 마법 합성으로 나오는 룬 중에 강인한 재생력이라는 룬이 있는데 이게 순간적으로 딱 탱킹하기 아주 좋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수호의 방벽 대신에 강인한 재생력이 스킬을 쓰고 있습니다. 이 정도 하면은 화염구 관련 링크 스킬은 다 말씀을 드린 것 같습니다. 만약에 다른 의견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읽어보고 또 답글 남겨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